안녕하세요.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참 가을 날씨 같아요. 제가 며칠 전에 여기 <laughs> 화초부에 달팽이 약을 올렸는데 지금 잠깐 들여다봤더니 달팽이가 여기 몇 마리 죽어 있습니다. 정말? 어디 갔지? 여기 달팽이입니다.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. 이거 하얀 거는 달팽이 약이에요. 이렇게 달팽이가 많이 들어있었구나. 이거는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. 꽃도 아주 잘 피었는데 로즈 위에 달팽이가 몇 마리 죽어 있네요. 여기는 죽엽인데, 죽엽 석곡인데 이렇게 한 3년 됐는데 이렇게 엄청 커버렸어요. 여기에는 달팽이가 없네요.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이쪽에는 이거는 카틀레 옐로킹인데 여기도 달팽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죽었나? 달팽이가 여기 있다. 여기 있습니다. 달팽이. 여기도 달팽이 한 마리 죽어 있습니다. 이거는 개미약입니다. 개미약. 개미가 여기 많이 달라붙어 가지고 약을 좀 뿌려놨어요. 근데 개미가 아니 어제 뿌렸는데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. 여기도 참 약 효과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달팽이도 그렇고, 달팽이가 여러 군데서 죽어 있어요 지금. 이쪽으로 또 옮겨봤습니다. 여기는 노지갯입니다. 그 사람이 지나다니네. 여기도 약을 뿌렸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달팽이가 있나? 죽었나? 안 죽었나? 아직은 안 보이네. 여기도 개미약을 올려놨습니다. 여기도 3년째인데 너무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올해는 꽃을 많이 또 피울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